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엘론 머스크가 시대를 초월한 베팅을 한 후 테슬라 주가가 다시 급등, 그리고 트럼프가 SEC를 뒤흔들 준비가 된 듯 월가가 미소 짓는 이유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최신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테슬라와 엘론 머스크가 미국 대선 이후 급등한 이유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기사는 미국 대선과 그 결과가 테슬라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논리적이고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에 따르면 최근 테슬라의 주가는 미국 대선 이후 하루 만에 15%나 급등했습니다. 엘론 머스크의 시대를 초월한 베팅이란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가 테슬라 주식을 어떻게 다시 주목받게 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가 민주당의 카말라 해리스를 누르고 승리하자 테슬라 주가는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특히 선거 이후 첫날 테슬라는 15% 이상 급등하며 월가의 주목을 받았는데요. 이틀 동안 45달러나 오르며 무려 1,450억 달러의 시장 가치를 추가했습니다. 이는 다른 자동차 제조사인 GM, 포드, 스텔란티스의 가치를 합친 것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사실 엘론 머스크는 전기차 지원과 보조금에 대해 비판적이었던 트럼프와 꼭 잘 맞는다고 볼 수는 없었죠. 하지만 최근 머스크는 트럼프의 대선 운동을 공개적으로 지지했으며 두 사람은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머스크가 테슬라의 전략적 방어를 위해 이러한 결정을 내렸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재선 성공 후 테슬라 주식이 상승한 반면 다른 전기차 기업들은 오히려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루시드 그룹은 5.3%, 폴스타 오토모티브는 8.2%, 리비안 오토모티브는 8.3% 하락했죠. 이러한 차별화된 성과는 머스크가 트럼프의 정책에 맞춰 테슬라의 미래를 준비했기 때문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 분석가는 머스크가 시대를 초월한 베팅을 했다고 말하며 테슬라 주식 목표가를 300달러로 설정했습니다. BOFA의 존 머피 역시 테슬라의 목표가를 85달러나 상향 조정해 350달러로 평가했죠. 머피는 테슬라가 트럼프 2기 행정부의 자율주행차 규제 완화 정책으로 혜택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테슬라 주가는 시장 평균보다 훨씬 높은 76배의 수익 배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테슬라가 시장보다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이러한 높은 평가를 유지하려면 앞으로도 수익 성장 속도를 꾸준히 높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엘론 머스크는 트럼프와의 관계를 강화하며 테슬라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높였고 이에 따라 테슬라 주가는 급등했습니다. 하지만 향후에도 꾸준한 수익 성장과 기술적 혁신을 이어가야만 이 상승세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를 바탕으로 도널드 트럼프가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트럼프가 취임하게 되면 SEC가 대대적인 변화를 겪을 가능성이 높은데 특히 규제 완화와 관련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럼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에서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다시 취임할 경우 SEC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규제 완화를 통해 기업 환경을 보다 자유롭게 만들겠다는 입장을 보였는데요. 그가 SEC를 어떻게 변화시키고 월가는 왜 이러한 변화에 기대감을 갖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트럼프는 현 SEC 의장인 게리 겐슬러를 취임 첫날 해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겐슬러는 바이든 행정부 시절 규제 강화를 추진하며 많은 산업 규제를 시행해왔는데요. 트럼프는 이를 부담으로 느끼는 월가를 자유롭게 만들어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특히 테슬라의 CEO 엘론 머스크 역시 겐슬러의 규제에 불만을 표한 바 있습니다. 트럼프가 새로운 SEC 의장으로 임명할 가능성이 큰 인물로는 현재 공화당 위원인 헤스터 피어스가 거론됩니다. 피어스는 트럼프 첫 임기 때 임명된 인물로 규제에 신중한 입장을 취하며 월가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특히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에 대한 새로운 규제 도입 필요성을 강조한 바 있는데요. 이러한 입장은 겐슬러와 차별화되는 점입니다. 트럼프의 SEC는 친산업적 성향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월가에서는 이 변화가 긍정적이지만 한편으로는 행동주의 투자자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임기 중 SEC는 프록시 자문 회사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려 했으며 이로 인해 기업 경영진에 대한 행동주의 캠페인이 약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겐슬러 의장은 최근 SEC 역사상 가장 야심찬 규제 프로그램을 추진해왔습니다. 주식거래 방식 개혁, SPAC 특수목적 인수 회사의 공시 개선 등 약 40개의 규칙을 채택했는데요. 하지만 일부 규칙은 강한 반대에 부딪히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주식 재매수 공시 규칙과 헤지펀드 공시에 대한 규칙이 법원에서 무효화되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취임하게 되면 이러한 규제 중 일부는 법원의 판결을 기다릴 필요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SEC는 이러한 규칙을 다시 심의하거나 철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새로운 행정부가 기존 규제를 급격히 뒤집을 수는 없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상당한 변화가 예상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트럼프는 SEC를 통해 월가의 규제를 대폭 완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로 인해 월가는 긍정적인 기대를 갖고 있지만 행동주의 투자자들에게는 우려의 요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SEC가 어떤 변화를 겪을지, 그리고 그 변화가 금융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고맙습니다.